반갑습니다. 저는 책 쓰는 한의사 전대성 원장입니다. 저는 부산 양정역 육 번 출구 바로 앞 전대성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 인의 의료진과 이십이 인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는 전대성 한의원의 대표 원장입니다. 그리고 세 아들의 아빠이기도 합니다. 작년에 저는 나는 한의원에서 인생의 모든 것을 배웠다라는 책을 출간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한의학 지식은 물론이고 독서와 자기개발, 의식 공부 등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 특발성 폐질환이라는 병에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한 걸음만 내딛어도 기침을 하고 폐에서 피가래가 나오는 병이었습니다. 유명하다는 병원을 다 찾아갔지만 어느 병원에서도 뚜렷한 해결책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때 서울의 한 한의원을 찾아갔었고 거기서 소개해주는 병원을 찾아서 제 병의 원인이 철분과 면역력 결핍이라는 진단을 받고 어이없게도 쉽게 낫게 된 경험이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저도 그때 의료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막연한 마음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 대학교 때 입시 원서를 쓰면서 당시 불었던 한의대 열풍에 저도 한의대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한의사의 길을 택한 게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볼 때도 어, 너는 한의사 느낌이 많이 난다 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십니다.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정확한 진단과 치료일 것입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혀를 보고 병을 진단하는 설진 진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몸이 아프기 전에 혀에도 그 전조가 미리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식도염이나 척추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혀의 가운데가 갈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소화기가 좋지 않은 경우에는 혀에 백태가 많이 끼게 됩니다. 알레르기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딸기 모양의 혀의 돌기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설진 진단을 기본으로 병의 진단이나 예후를 설명합니다. 또한 저희 한의원에서는 세 개 층 백오십 평 넓은 공간에서 세 명의 한의사가 각각 특화된 질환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의 경우는 도침 치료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많지만 부산에서는 아직 도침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한의원들이 많지 않습니다. 일반 침이 소총과 같다면 도침은 저격총과 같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해부학적으로 도침 치료를 통해서 빨리 회복하는 케이스를 저는 임상에서 많이 보곤 하였습니다. 저희는 입원실도 이십이 병상을 갖추고 있으며 편안한 환경에서 환자들이 회복할 수 있도록 좋은 시설로 구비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환자라든지 수술 후에 재활 목적으로 환자분들이 많이 내원하십니다. 일반적인 동네 한의원에 비해서 좀 더 집중적이고 전문적인 진료를 받으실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저는 나는 한의원에서 인생을 배웠다라는 제목의 책을 내었습니다. 책의 제목은 정말 거창하지만 사실 제가 한의원을 하면서 느끼고 배웠던 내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초보 한의사가 십 년 동안 한의원을 운영하면서 좌충우돌 겪었던 이야기들입니다. 한의원을 운영하면서 환자가 빠지기도 하고 주변에 새로운 한의원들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주변에 재개발이 진행되면서 근처 사시는 분들이 모두 이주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치기도 하고 코로나 위기를 겪으면서 저희 한의원이 존폐의 기로에 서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러 위기를 겪어오는 과정에서 저는 경영에 대한 많은 것들을 깨달았고, 잘 되는 식당이 맛만 있어서 잘 되는 것이 아니듯이 한의원 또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갖추어야 성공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성장한 결과 처음에 두 명에서 시작했던 직원들은 지금은 스물두 명으로 늘었으며 한의원 매출의 규모도 여섯 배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가진 거라고는 빚 육천만 원밖에 없었던 제가 바닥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규모의 한의원으로 성장시킨 이야기가 경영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작년 여름부터 책 쓰는 한의사라는 경영에 관련된 컨텐츠로 채널을 운영해 왔었습니다. 어, 그런데 많은 분들이 채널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해주셨는데 제 직업이 한의사다 보니 댓글로 건강에 대해서, 한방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자기 몸을 관리하는 것과 회사나 사업체를 경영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일맥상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대성한방티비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몸을 건강하게 경영하는 법을 제가 아는 한의학 지식을 토대로 알려드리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제 채널을 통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여러분들께 최대한 많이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